자, 오늘은 백내장 수술을 좀 이른 나이에 받으셨던 분인데 37세 남자 환자분인데요. 6개월 전에 왼쪽 눈 백내장 수술을 받으셨어요. 멀리 보는 것보다 나는 컴퓨터 보고 휴대폰 보고 책 보는 게 중요한 사람이다. 자, 그래서 근거리를 더 잘 보고 싶다 하셨습니다. 6개월 전에 백내장 수술을 받으셨는데 후낭혼탁이 약간 있었어요. 후낭혼탁은 렌즈 후면에 얇은 막에 세포들이 자라면서 좀 흐려지는 현상이죠. 자, 후낭혼탁을 레이저를 해서 제거를 해버리면 나중에 인공수정체를 교환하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수정체가 마음에 안 들거나 불편할 경우에는 신중히 결정을 해야 되는 그런 옵션입니다. 자, 그래서 굴절 검사를 해보니까 사용한 렌즈는 아이핸스라는 렌즈인데, 아이핸스는 장비로 쟀을 때는 보통 마이너스로 나오는데 플러스로 나오는 걸 보면 약간 원시가 남은 거예요. 잔여 원시가 남아서 원시가 있는 경우는 가까이 보는 게 그만큼 떨어지거든요. 아이핸스가 중간 거리를 볼 수 있는 렌즈라고 해도 그건 정시에 타겟이 잘 맞춰졌을 때 얘기고, 원시에 맞춰지면 가까이가 더 안 보이게 되겠죠. 특이사항이 이분이 백내장만 받으신 게 아니에요. 8년 전에 양안의 스마일 라식도 받으셨고 6개월 전에 백내장 수술을 받고 뭔가 좀 마음에 안 들어서 좌안 컨투라 라식도 받으셨어요. 수술을 3번 받았던 눈이죠. 그래서 이제 도수 오차 가능성, 이게 제일 이제 의심이 되는 상황이고, 그럼 이 도수를 변경을 하는 방법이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, 각막을 한 번 더 깎는 방법이 있는데 이미 각막을 두 번이나 깎았기 때문에 세 번을 깎기에는 사실 너무나 리스크가 크고요. 6개월 전에 백내장 수술을 받으셨기 때문에 인공수정체 교환도 사실 조금 어려운 상황이에요. 그래서 일단은 눈동자를 확대를 해서 산동을 해서 봤어요. 이 동공을 키워서 보니까 앞쪽에 이렇게 전낭이 여기 따져 있는데 여기가 이렇게 뾰족하게 돼 있어요. 이게 뾰족하면 이쪽으로 힘이 가해지면 이쪽으로 쭉 찢어질 수가 있거든요. 그림을 그려볼게요. 자, 여기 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뾰족하게 이렇게 돼 있어요. 이 방향으로 힘이 가해지면 이쪽으로 찢어질 수가 있습니다. 이게 찢어지면 수정체 낭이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렌즈가 뒤로 빠질 수가 있거나 이탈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상황이고, 보통은 이 정도면 교체를 하지 않는 것이 좋을 수 있는데, 자, 이 환자분은 반드시 교정을 원하셨던 분이에요. 그래서 어떻게든 교정을 받고 싶다. 그러면 각막 수술을 3번 하는 것보다는 조심스럽게 렌즈를 교환을 하는 방식이 더 저는 안전하겠다 판단을 했고, 내피세포를 봤더니 왼쪽 눈이 오른쪽보다는 약간 더 감소해 있긴 해요. 2230개, 오른쪽은 2897개. 하지만 2000개 이상은 되기 때문에 수술을 하는 데는 특별히 문제가 없을 걸로 판단했습니다. 자, 그리고 각막 모양을 봤을 때는 각막이 편편한 걸 볼 수가 있죠. 이미 수술을 받았기 때문에 각막이 편편한 상황이다. 수술하기 전에 이 상황이었는데 이 부분에 장력이 가해지지 않게 정말로 조심해서 렌즈를 최대한 유착된 것을 깨끗하게 박리를 해서 조심스럽게 제거를 하고 다시 렌즈를 집어넣었어요. 저는 퓨어씨 렌즈를 사용을 했고요. 자, 원래 아이핸스를 넣었을 때 원시 쪽으로 맞춰졌으니 그 도수를 산정을 해서 약간의 근거리로 맞춰드렸습니다. 원래 수술하기 전에 플러스 0.25였는데 수술 후에 마이너스 1.25로 맞췄죠. 실제로는 퓨어씨가 마이너스 한 0.5에서 0.75 정도면 이렇게 수치가 나옵니다. 자, 수술하기 전에 0.6의 시력이었고 실제로 검안을 해보면 플러스 0.75 디옵터의 원시와 1 디옵터의 난시가 있었어요. 퓨어씨 토릭을 사용해서 난시를 같이 교정하면서 이 원시도 같이 교정을 했죠. 나안시력 0.9 플러스에서 교정시력 1.0 그리고 마이너스 0.5 디옵터의 약한 근시를 맞춰드렸어요. 마이너스 0.5 디옵터라고 하면 2m 거리를 말하거든요. 그럼 2m 거리부터 가까이까지 어느 정도 볼 수 있는 연속 초점 렌즈로 근거리를 같이 커버를 했습니다. 근거리가 아주 선명하게 작은 글씨까지 보기는 어렵지만 반대쪽 눈이 건강하시기 때문에 충분히 근거리 작업을 잘 할 수 있고, 지금 보면 근거리가 이전보다 훨씬 잘 보이고 컴퓨터나 휴대폰 볼 때 큰 불편이 없다고 하셨고, 무엇보다도 도수가 안 맞음으로써 생기는 빛번짐이라든지 불편감이 확 줄었다고 하셨어요. 예전에 이렇게 수술을 각막 수술도 여러 번 받으시고 백내장도 받으셨고 수술한 지 꽤 되셨던 분이죠. 이런 경우에는 또 경험이 좀 많으신 그런 전문의 선생님과 상의 후에 교정이 가능한지 한번 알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잘 됐습니다. 네, 아주 잘 됐고요. 믿고 방문해 주시면 또 최선을 다해서 잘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